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주님께서는 다른 제자 일흔두 명을 지명하시어 몸소 가시려는 모든 고을과 고장으로 당신의 앞서 둘씩 보내시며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수확할 것은 많은데 일꾼은 적다. 그러니 수확할 밭의 주인님께 일꾼들을 보내주십사고 청하여라. 가거라, 나는 이제 양들을 이리떼 가운데로 보내는 것처럼 너희를 보낸다. 돈 주머니도 여행 보따리도 신발도 지니지 말고 길에서 아무에게도 인사하지 마라. 어떤 집에 들어가거든 먼저 이 집의 평화를 빕니다 하고 말하여라. 그 집에 평화를 받을 사람이 있으면 너희의 평화가 그, <clears throat> 그 사람 위에 머무르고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되돌아올 것이다. 같은 집에 머무르면서 주는 것을 먹고 마셔라. 일꾼이 품삯을 받는 것은 당연하다. 이 집 저 집으로 옮겨 다니지 마라. 어떤 고을에 들어가든지 너희를 받아들이면 차려주는 음식을 먹어라. 그곳 병자들을 고쳐주며 하나님의 나라가 여러분에게 가까이 왔습니다 하고 말하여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오늘 우리는 루카 복음사가 축일을 지내고 있습니다. 오늘 일독서에 디모데에게 보낸 두 번째 그 편지에서도 어, 루카가 어, 이제 바오로 사도께서 이 티모테오 이서를 적을 때는 두 번째 감옥에 수감되었을 때 쓰신 편지 중에 마지막 편지라고들 하죠. 어떻게 보면은 이제 그 자신에게 남겨진 어쩌면 그 임무를 다하는데 어, 세월이 지나고 이제 어, 어떻게 보면 체력이나 모든 것들도 소진되었고 어, 어떻게 보면 이 노년에 그 바오로 사도를 이렇게 이 티모테오 어, 서를 통해서 우리는 바라볼 수 있습니다. 어쩌면 주님을 위해서 이방인들을 위한 그릇으로 어, 어머니 모태에서부터 그 선택을 받고 또 다마스커스로 가다가 또 예수님을 만나고 그 이후에 온갖 그 반대와 그 어, 수모와 또 여러 가지 역경들을 어, 다 겪으면서 결국 어, 감옥에 갇힌 그 바오로 사도가 이렇게 편지를 쓰면서 어, 오늘 축일을 맞이하는 그 루카 복음사가 많이 나와 함께 있다라고 이렇게 그 편지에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우리가 볼 때 이 루카 복음사가도 <clears throat> 이 복음사가로서 이 복음을 편집하는 하나님의 도구로서의 삶을 사, 살았지만 그런 일이 그냥 집필하는 그런 어떤 역할뿐만 아니라 우리는 뭐 전성에 하면은 또 어, 루카 복음사가가 어, 의사이면서 또 화가라는 그런 어, 말도 있죠. 여러 가지 재능도 지녔던 이들입니다. 그러나 이 복음을 적는 것뿐만 아니라 복음을 전하는 또 그 복음 선포의 그 현장에 이 루카 복음사가는 또 함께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때는 신앙의 삶을 살아간다라고 하는 것이 어, 이 말씀을 듣고 또 말씀을 마음에 새길 뿐만 아니라 이 말씀을 선포하는 그런 어, 순환의 원리가 내 삶에 잘 이렇게 돌아가고 있는가. 어, 어떤 이들은 듣는 것만 아주 혈안이 돼서 어디 뭐 비정이다 뭐 강의 있으면 거기가 막 그냥 듣는 데는 아주 보면은 열심히 해요. 근데 열매가 없어요. 그냥 듣는 것에만 그냥 혈안이 돼 있어요. 여러분들은 아니라고 그렇게 믿지만 우리가 이 미사도 그렇죠. 음? 어, 미사가 끝났으니 가서 복음을 전하여라. 이것은 파견이죠. 예? 원래 미사라는 뜻이 파견의 어, 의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미사 전례는 어떻게 보면 내 원을 하나님께 구하기 위해서 이 미사 성제에 참여한 것은 어떻게 보면 자기 자신이 하나님께 구하고 감사드리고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는 이것은 개인적인 하나님과의 그 관계이기도 하지만 이 공적인 전례 속에서 진정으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주시고, 주시고자 하는 것은 이 말씀 전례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을 먹여주시죠. 또 사제가 그 말씀을 또 풀이해 주죠. 그 말씀을 귀담아 들었어요. 그리고 성찬례를 통해서 우리는 다시금 파스카의 신비 안에서 예수님의 그 몸을 모십니다. 말씀을 들었죠. 예수님 몸을 모셨어요. 그리고 이제 미사 파견 때 뭡니까? 가서 복음을 전하여라. 그래서 우리는 미사를 어, 끝내고 미사 보고 왔다라는 표현보다도 미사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통해서 오늘 너가 이 한 주간 동안 이 말씀을 전하는 사도로서 나가서 어, 복음을 전하여라 이거예요. 오늘 우리가 들었던 그 이 복음의 말씀. 근데 이 루카 복음서의 이런 두 제자의 이 파견에 있어서는 어, 좀 고유 사료로 그 십 장 이 절과 삼 절에 수확할 것은 많은데 일꾼은 적다. 그러니 수확할 밭의 주인님께 일꾼들을 보내주십사고 청하여라. 이 기절은 우리가 기도문 중에 어느 때 또 인용을 합니까? 성소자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어, 수확할 밭의 주인님께 일꾼을 어, 보내주십사고 청하여라. 이 기절을 이렇게 인용을 하는데, 그래요. 이, 이 말씀을 보면은 수확할 밭의 주인님께 일꾼들을 보내달라. 그러면은 이 복음을 전하는 사람은 결국 뭡니까? 이 일꾼은 그냥 씨를 뿌리고 그, 어, 농작물이 자라는 그 역할보다는 이미 그것은 뭐예요? 주님께서 다 마련해 놓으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수확하라는 것이죠. 이 일꾼들에게. 그렇다면은 우리가 <clears throat> 어떤 사도직을 행할 때도 내가 구상을 하고 내가 계획을 하고 내가 계획을 해서 그 일을 수행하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은 그 차원은 협력의 차원이죠. 하나님께서 이미 뭡니까? 수확할 밭과 같이 그 사도직도 우리에게 다 마련해 놓으셨다는 거예요. 때가 되어서 당신의 도구들을 불러서 그 사도직을 수행케 하시는데, 중요한 것은 묘판이나 그것을 자라게 하고 이제 뭡니까? 수확하는 그 단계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 사도직에 임할 때 무엇보다도 주님이 이 모든 이들을, 일들을 시작하셨고 또 수고하셨고 또 우리는 뭡니까? 수확할 기쁨만 우리가 맛보면 된다는 것이죠. 그러나 여기서 우리가 그 시편에 눈물로 씨 뿌리던 이들이 어떻게 한다고 했어요? 기뻐하며 곡식단 들고 돌아오리라.
여기서 우리가 그래요. 눈물로 씨 뿌린 이들이 어, 기뻐하면서 곡식단 들고 돌아오리라. 그래서 어떻게 보면 우리가 수확할 그 일꾼으로서 우리가 또 하나님께서 마련해 주신 그, 어, 밭의 일꾼으로서 부르심 받고 또 그 일을 하는 데 있어서는 많은 경우 그래요. 아, 내가 그냥 주님이 다 마련해 놨으니까 난 가서 그냥 수확만 하면 되지. 근데 하나님이 그 진정으로 그 수확할 밭, 밭의 열매는 우리가 생각하는 논밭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진정으로 수확하고 싶은 것은 뭡니까? 어, 당신의 사랑하는 자녀들이죠. 그러면은 내가 그 일꾼으로서의 합당한 그 존재됨을 내가 알아차리려면은 내가 먼저 에고로서 점철된 나로 살았던 나, 그 삶을 하나님께 내려놓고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내 삶을 다 이끄셨고 이제 하나님께서 나를 일꾼으로 삼았는데 중요한 것은 뭡니까? 내 삶도 많은 경우 눈물로 씨 뿌리는 그 일꾼들과 같이 삶의 희노애락에 있어서 이 세상의 삶은 많은 것이 어렵죠. 역경이죠. 시련 덩어리죠. 그러나 그것을 이겨낸 자들, 비로소 뭡니까? 수확할 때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들고 돌아온다는 것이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우리가 기능적으로 수확할 밭에 일꾼으로 부르심 받았으니까 우리가 그 일을 행한다라는 것보다도 자기 자신이 뭡니까? 하나님이 나의 존재를 이 세상에 한 알의 씨와 같이 뿌렸고, 그러나 이 한 알의 밀알이 한 알로 그냥 남아있을 수도 있죠. 예? 썩지 않고. 그거는 뭐예요? 자기 자신만의 삶을 살아간 사람, 자기 가족만의 삶을 하나님 앞에 와서 매일 기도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은 그냥 뭡니까? 한 알로 남는 것이죠. 그러다가 죽으면 어떻게 돼요? 물기도 없고 볕에 그냥 말라서 뭐예요? 그냥 비틀어져서 그냥 없어지는 거예요. 그러나 한 알의 씨를 뿌렸고 또 우리는 하나님의 은총에 의해서 자기를 버리고 어떻게 돼요? 썩는 그 과정을 우리가 겪을 때 비로소 뭡니까? 하나님께서 얻고자 하는 그 수확의 열매는 바로 뭐예요? 파견받은 나를 수확의 열매로 얻고 싶어 하신다는 거예요. 내가 어떤 뭐 사도직을 열심히 하고 내가 봉사를 하니까 내가 뭘 한 것처럼 여기는데 하나님께서 얻고자 하는 것은 그런 외적인 성과를 원하는 게 아니라 너의 존재가 바로 내가 너를 지었을 뿐만 아니라 너를 구원하였고 너를 이제 영원한 생명으로 수확의 열매로 너를 거두어 드리겠다. 그래서 일꾼은 일시키는 어떤 세상적인 기능적인 일꾼이 아니라 하나님은 뭡니까? 파견한 자로서 사도로 삼고 또 주님의 일을 하다가 하나님께서 진정으로 거두고 싶은 수확물은 뭐예요? 제대로 된 나라는 것이죠. 그러나 나로 살아가는 나에게는 하나님께서 수확할 것이 없는 거예요. 왜? 모든 것이 나 중심적인 삶으로 점철되어 있으니까. 우리가 사도의 삶, 사도직을 행하는 거, 결국 그거 있잖아요. 우리가 기능적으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일시키기 위해서 우리 부르신 게 아니에요. 사도라는 그 존재감은 결국 뭡니까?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비롯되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사도직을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체험해야 돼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더불어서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뭡니까? 나 위주의 내 힘으로 했던 이 모든 것을 이제 다 내려놓고 어떻게 하나님의 영광만을 위해서 온전히 사도직에 투신할 때 결국 얻는 것은 내가 구원받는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사도라는 그 존재감, 저도 지난주에도 또 그 지방에 대구에 갔다가 어제는 또 광주에, 전라도 광주로 갔다 왔어요. 어떻게 보면 먼 길을 왔다 갔다 하고 그 중간에 여러 가지 일도 있었지만은 제가 한다고 하면은 어떤 때는 힘들죠. 음? 어떻게 보면 칠백 킬로미터에 가까운 길을 왔다 갔다 하고 보면 뭐 또 비까지 오고 이러니까. 근데 뭡니까? 앞은 <laughs> 보이지 않더라도 어? 핸들을 잡고 운전하면서 제가 하는 게 아니죠. 제가 수고하는 게 아니죠. 저는 하나의 뭐예요? 도구일 뿐이죠. 하나님께서 쓰시겠다니 쓰시라고. 그리고 모든 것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다 되돌려 드릴 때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아 그래 고맙다. 하나님은 완전하시며 충만하신 분이셔요. 그 충만함이 나에게 깃들이게 된다는 것이죠. 그런 삶을 살아갈 때. 그리고 또 이 삼 절에 나는 이제 양들을 이리떼 가운데로 보내는 것처럼 너희를 보낸다. 여러분들, 양과 이리는 싸움의 경쟁 상대가 안 되죠. 예? 양이 어떻게 이리, 이리 떼를 싸울 수가 있어요. 예? 모든 구조 자체나 이게 어, 생김새가 어, 싸워봤자 아무런 그 성과가 없는 상대라는 것이죠. 우리가 양이라면 어떻게 보면 이 세상, 우리가 파견받아서 가야 될 이 악으로 점철된 이 세상은 어떻게 보면 이리 떼와 같다는 거예요. 거짓과 간정함과 또 그 교활함, 이런 것들이 끊임없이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이 사도직을 하는데 방해를 해요. 근데 분명히 우리는, 나는 양이고 세상에 어떤 파견받아서 우리가 가야 될 게 일인데 이게 바뀌어버린 거예요. 내가 일 위가 되는 거예요. 예? 복음을 전하는데 하나님의 그 말씀을 전하고 하나님 나라를 전해야 될 때 내가 일 위가 되는 거예요. 자기만을 생각하고 자기 안에 그 욕심, 인정받으려고 하는 그 욕구들, 남에게 드러내려고 하는 그 교만함들이 사도라는 그 미명하에 독소를 풍기고 남에게 악영향을 풍기는 이리떼와 같이 그런 역할을 하는 경우도 많아요. 그래서 늘 우리는 보잘것없고 힘도 없고 당신 없이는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는 약한 양과 같이 늘 목자의 그 음성에 귀 기울이고 그 목자가 이르는 대로 그냥 단순히 따라가는 그 양들과 같이 자신의 존재를 버려야 돼요. 결국 사도직을 하고 우리가 사도의 삶을 살아가는 것은 외적인 어떤 기능적인 일이 아니라 바로 나 자신과의 싸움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나 자신하고 싸운다는 것은 다른 의미가 아니에요. 어떻게 보면은 <clears throat> 내가 죄의 타락 중에 있을 때 죄의 정상이 어떻게 드러나는가? 그것은 우리가 원죄의 설화를 보면은 그 선악과 나무를 따먹고 나서 먼저 일어났던 현상이 뭡니까? 그들이 눈이 열렸어요. 그리고 뭐예요? 그들이 알몸인 걸 알고 가렸어요. 그리고 이어서 뭡니까? 한 몸이든 상대방을 남으로 보기 시작해요.
남으로 본다는 것은 원래 하나님이 지으신 아담으로부터 또 하와를 창조하시고 나서 너희들은 둘이 아니라 하나라고 그랬어요. 근데 죄를 짓고 나서 죄의 정상은 바로 나라는 에고라는 존재가 등장하는 거예요. 나가 등장하기 때문에 하나인 그 존재를 뭐예요? 개체적으로는 둘이지만 하나죠. 근데 남으로 보게 되는 거예요. 이게 죄악의 보면은 결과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우리 형제 자매들 피를 섞지는 않았지만 우리는 뭐예요? 형제 자매라고 그러죠. 우리는 하나죠. 왜? 우리는 같은 주님을 섬길 뿐만 아니라 한 성령을 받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한 형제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우리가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다라고 선포를 할 때 중요한 것은 내 자신이 나를 바라보는 그 관점. 나는 그분으로부터 비롯되었고 나는 그분이 있기에 존재할 뿐이라는 그 존재감을 가지고 사도로서의 파견을 받고 그 사도직을 수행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에고로, 나로 그 일을 수행하려고 하면은 사도라고 하는 그 첫 단추부터 잘못된 거예요. 자기가 열심히 하고 자기가 계획 세우고 자기를 드러내려고 하는 그것은 겉으로 보고 헛수고하는 거예요. 그 사람 뭐 열심히 하는데 상급은 하나도 안 쌓여요. 하나님이 얻고자 하는 것은 수확할 밭에 일꾼으로 부르받았지만 하나님은 뭡니까? 정작 수확할 것은 너라는 것이에요. 너가 하나님 나라에 이제 들어올 수 있도록 너를 정화시키고 역경을 통해서 인내를 가르치고 침묵을 통해서 너의 존재가 성화될 때 하나님 때가 되면은 결국 뭡니까? 하나님께서 수확하고자 하는 것은 바로 나의 존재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그 존재가 이러한 마음가짐으로 사도직에 임할 때 우리는 이미 뭡니까? 하나님 나라를 살고 있는 것이죠. 비로소 우리는 나아가서 뭡니까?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다라고 담대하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거예요. 자기로 살면서 가면을 쓰고 남을 의식하는 그런 존재감으로 살아가면서 어떻게 밖에 나가서 복음을 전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이미 나에게 모든 것을 다 주셨는데 그것이 드러나려면 이 나라고 하는 그 가면을 벗어야 되고 그 위선의 틀을 부셔버릴 때 비로소 뭡니까? 보잘것없는 이 피조물을 통해서 누가 드러나요?
예수님이, 하느님의 권능이 이 보잘것없는 이 존재를 통해서 드러날 때 그 존재를 보고 누구라고 하는 거예요? 사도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사도라는 것이 그렇게 자기가 생각하는 그런 존재가 아니에요. 오늘 루카 복음사가도 사도였죠. 오늘 가을비가 내리는 어, 오늘 우중충한 이 하루를 또 우리도 그 비를 받고 그 물기로 또 다시금 생명력을 충전하는 이 자연의 식물들 여러 가지, 또 그리고 여러분들도 차를 몰고 다니면 어때요? 비가 오면은 요즘 비는 별로 그 깨끗하지 않다고 하는데 그래도 공짜로 세차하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비를 내리는 비를 보면서 진정으로 그 뿌려진 그 씨가 그 비로 인해서 머금고 썩히고 결국 싹을 내고 줄기를 맺어서 그 가지에 덩그럽게 제때에 열매 맺는 그런 나의 존재가 될 수 있도록 이